너 많이 바쁘다며? 이번 모임에 오는 줄 알았는데 못 봐서 많이 아쉽더라.
나 요즘 진짜 정신없이 산다.
그럴수록 몸 잘 챙겨. 너무 무리하지 말고.
무리를 안 할 수가 있어야지. 우리 팀은 나 없으면 일이 안 돌아가거든.
너가 일을 진짜 잘하긴 하나 보네. 너한테 일 많이 줘?
회사 입장에서도 일 잘하는 애가 빨리 처리하는 게 나으니까 아무래도 나한테 일을 많이 주는 편이지. 이 망할 회사 때문에 지금 영어 공부도 못하고 있다니까.
너 퇴근하고 영어 공부도 했어? 그 와중에 대단하다. 야근 밥 먹듯이 한다며.
그래도 영어 공부는 해야지. 요즘 영어 회화 못하는 사람이 어디냐. 그건 기본 중에 기본이잖아.
나도 회화는 해야 하는데 한편으론 굳이 해야 하나 싶기도 하고 영어도 계속 안 하니까 다 까먹더라.
그래도 영어는 계속 해야지. 요즘은 영어 못하면 사람 취급도 못 받아.
그런가? 우리 회사는 딱히 영어 쓸 일이 없긴 한데 난 배우면 영어보단 불어를 배우고 싶거든.
저기, 이건 내가 너 기분 나쁘라고 하는 소리는 아닌데 너 퇴근하고 뭐하냐?
나?
내가 볼 때 넌 기본적인 것도 안 하는 것처럼 보이거든. 대체 퇴근하면 뭐하냐고.
나 그냥 운동하지?
운동? 네가? 예전에 봤을 땐 너 운동하는 몸이 전혀 아니던데.
그래? 나 나름 운동 열심히 하는데.
나름이 뭐냐? 할 거면 제대로 해야지. 너도 당당하게 말 못하는 거 보니 제대로 안 하는구나.
들킴?
그럼 진짜 퇴근하고 뭐하는데?
나 요즘 뜨개질에 빠져서 뜨개질하고 있어.
뜨개질?
응, 저번에 애들한테 내가 만든 모자 보여줬는데 그때는 없었나?
일이 바빠서 없었을 거다.
그런가? 요즘 뜨개질하는데 하다 보니 진짜 재밌더라고.
그래서 그거 만들어서 뭐하게?
어? 그냥 뭐 선물도 하고 <laughs> 내가 쓰기도 하지.
에휴, 난 너가 이럴 때마다 좀 정 떨어지더라.
정 떨어진다고?
아니, 중요한 시기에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 너 평생 그 코딱지만한 회사에 인생 바칠 거냐? 이직 생각 안 해?
넌 지금 회사의 만족도가 높은 편이거든. 그래서 당분간 이직은 안 할 것 같아.
아니, 만족도가 높은 게 아니라 능력이 없어서 이직은 꿈도 못 꾸고 있는 거겠지. 너 학교 다닐 땐 공부 잘했었잖아. 근데 대체 왜 이렇게 됐냐?
저기 미안한데 난 아까부터 너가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가 안 가거든? 너가 열심히 사는 건 알겠는데 나도 나름 열심히 잘 살고 있어.
크게 열심히 사는 거라고? 회사 끝나고 뜨개질이나 하는 게 열심히 사는 거냐?
회사에서 일하고 오면 스트레스 받으니까 나도 스트레스 풀 게 필요하잖아.
야, 누군 뭐 영어 공부를 하고 싶어서 하냐? 다 필요하니까 하는 거지. 너 당장 영어 학원이나 등록해. 그렇게 인생 살면 나중에 추억된다고.
걱정해주는 건 고마운데 나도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건 아니야.
아니, 크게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거거든?
야, 퇴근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면 안 된다는 법 있어? 내가 집에서 노는 것도 아니고 대체 왜 그래야 하는데?
진짜 널 어쩌면 좋냐? 네가 집에서 뜨개질이나 처하고 있을 때 다른 사람들은 이직 준비하느라 혈안이 돼 있어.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노력 중이라고. 너 영어학원에 사람이 얼마나 많은 줄 아니? 그 사람들 다 퇴근하고 온 사람들이다.
네 말도 모르는 건 아닌데 난 지금 뜨개질이 나한테 더 필요한 것 같아. 이거 하면서 스트레스도 많이 줄어서 요즘 잠도 잘 자고 퇴근하면 뜨개질할 생각에 하루가 즐겁더라.
그깟 실놀이 한다고 스트레스가 풀려? 너가 스트레스 쌓일 일이 뭐가 있는데? 그딴 코딱지만한 회사에서도 스트레스 받을 일이 생기나 보지?
뭐?
너 그거 현실 도피야. 아무리 촛소라도 희망을 가지라고.
나도 언젠가 이직할 생각이 있는데 지금 당장은 아니야. 지금 회사에서도 배울 게 많거든.
그딴 회사에서? 너 진짜 많이 변했구나. 뇌를 아예 빼놓고 사네.
너 오늘 말이 좀 심한 것 같다?
난 다른 애들 다 멍청해도 넌 좀 똑똑한 줄 알았는데 이제 보니 그것도 아니었네.
아니, 내가 영어 공부를 안 하고 있다는 이유로 너한테 그런 소리를 들어야 되니?
너가 생각 없이 살고 있으니까 그렇지. 너 하는 꼬라지 보니 이번 모임에 안 나가길 잘한 것 같네.
어차피 너 바빠서 못 온 거라며.
솔직히 시간을 내려고 하면 낼 수는 있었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겠더라고. 니네들 만나봤자 쇼핑, 취미, 연애 같은 얘기나 할 게 뻔한데 그딴 쓸데없는 말 들으려고 내가 금 같은 시간을 내서 니들을 왜 만나야 되냐? 인생에 하등 도움도 안 되는데.
허, 그럼 넌 일부러 안 왔단 소리네?
그렇지. 한 살 한 살 나이를 먹으니까 너네 같은 애들은 득될 게 없더라고.
넌 말을 그런 식으로 해야겠어? 걔들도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거 아니야. 다 자기 일 열심히 하면서 산다고. 근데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서 수다 좀 떠는 게 뭐 어떻다고 그렇게 말해?
잘못된 건 아닌데 쓸데없는 건 맞지. 난 여자애들이 카페에 모여서 수다 떨고 있는 거 보면 그것만큼 한심한 게 없더라고.
뭐? 한심?
그니까 그런 소리 듣기 싫으면 너도 얼른 정신 차려. 너도 미래가 없는 삶을 살고 싶어? 나이 들어서 폐지나 주우며 살고 싶냐고.
적당히 해라. 너 지금 되게 무례하거든?
이게 왜 무례한데? 친구니까 이런 말을 해주는 거지 남이면 이런 말을 해주겠냐? 난 네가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어서 하는 소리잖아.
너가 무슨 부모님이야? 우리 부모님도 너처럼은 말 안 하겠다. 내 인생은 내가 알아서 해. 그리고 넌 너만 열심히 사는 거 같지? 나나 애들이나 자기 잘해서 다 열심히 살고 있거든? 누가 보면 우리가 다 백수인 줄 알겠네.
허이구야, 그렇게 열심히 산다는 애가 집에 와서 실놀이나 하고 있냐? 남들은 퇴근하면 스펙 올리려고 개고생을 하는데 집에서 그딴 거나 갖고 놀면 현타 안 옴? 사람이 조언을 해주면 들을 생각 좀 해라.
내가 너한테 조언해달라고 했어? 넌 조언이 아니라 나나 애들 깎아내리면서 네 자존감 채우고 있잖아.
너도 진짜 답 없다. 이걸 그런 식으로 생각한다고? 너 아직 안 늦었어. 더 나은 삶이 기다리고 있는데 보기는 이르다고. 그니까 퇴근하면 영어 공부도 좀 하고 자격증 같은 것도 따놔. 그럼 대기업은 못 가더라도 중견까지는 운 좋으면 갈 수 있을 테니까.
너가 바쁘게 사느라 내 소식을 못 들었나 본데 나 대기업 다니다가 나온 거거든?
너가?
그래, 대기업 다닐 때 일을 하도 많이 해서 건강이 안 좋아가지고 내 발로 나왔다. 살고 싶어서.
허, 내가 잔소리 좀 했다고 이제 거짓말까지 하는 거냐?
내가 다니던 회사가 다른 누군가에겐 정말 좋은 회사일 수도 있겠지. 근데 나한테 그 회사는 지옥이었거든. 그러다 보니 내가 어떤 환경에서 일을 해야 편한지 알게 돼서 지금 이 회사로 이직한 거야. 돈도 좋지만 내 행복과 내 건강이 우선이니까.
아, 예, 예. 내가 미안하다. 자존심 많이 상했구나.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나도 처음엔 대기업 다니는 게 꿈이었던 사람이야. 그래서 주변 친구들 연락 다 끊고 미친 듯이 취업 준비해서 겨우 입사했었다고.
야, 네가 대기업에 갔었으면 내가 왜 모르는데? 나도 겨우 중견기업 들어갔는데 네가 대기업을 입사했었다고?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함?
나 취업했을 때 애들 다 취업 준비 중이어서 괜히 자랑처럼 들릴까봐 일부러 얘기를 안 했었거든. 그리고 거기서 일 년 만에 나와서 말하기도 좀 그랬고.
너 자존심 센 건 여전하구나. 야, 대기업 다닐 스펙이면 못해도 중견은 갈 수 있었을 텐데 너 지금 캐드보인 회사 다니잖아. 너가 봐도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함? 아님 꿈이 무슨 현모양처 같은 거임?
네가 열심히 사는 걸로 누가 뭐라고 하니? 내 인생 내가 결정하고 내가 알아서 해. 너가 진심으로 조언해준 거면 나도 이해하겠는데 넌 지금 나 비꼬면서 네 자존감 채우려고 연락한 거잖아. 그러니까 나한테 신경 끄고 네 갈 길 가라고.
요즘은 결혼도 끼리끼리 하려는 세상이야. 근데 넌 지금 촛소나 다니잖아. 그럼 너가 돈 많은 남자랑 결혼할 수 있을 것 같아?
나도 내 입에 풀칠한 만큼은 벌어먹고 사니까 오지랖 좀 그만 부릴래?
에휴, 사람이 어쩌다가 이 지경이 되는지.
거짓말까지 하면서 자존심 지키는 거 절대 좋은 거 아니야. 너가 하도 딱해서 나도 더는 말 안 하겠는데 인생 그렇게 살지 마라. 나중에 더 나이 먹으면 피똥 쌀게 분명하니까.
그래, 너도 제발 열심히 해서 이직 잘하길 바란다. 넌 절대 취미 갖지 말고 평생 자기 개발만 하면 살아. 알겠니?
당연하지. 난 누구처럼 쓸데없는 뻘짓은 안 하니까. 야, 너 애들한테 나랑 얘기한 거 단톡방에 올렸었냐? 아니, 우리들 얘기를 애들한테 왜 까발냐?
넌 네가 한심하다고 욕한 친구한테 일자리 좀 소개해달라고 하고 싶니?
그래서 나랑 연락한 거 애들한테 까발렸냐?
그럼 내가 그 소리를 듣고 가만히 있어야 돼? 네가 뭔데 내 친구들을 무시해?
그래도 사람 먹고 사는 걸로 이러는 건 선 넘었지?
선은 네가 먼저 넘었거든. 그리고 너한텐 다 필요 없는 존재들이라며. 너한테 하등 도움도 안 되는 친구들인데 왜 걔들한테 일자리를 알아봐달라고 하냐?
내가 오죽했으면 그랬겠냐고. 취직이 안 되니까 그런 거잖아. 나도 지금 죽겠거든. 갑자기 해고당해서 구직을 하려 해도 일자리가 없는데 어떡하냐고. 아?
네가 더 열심히 했으면 됐잖아. 너가 지금 취직이 안 되는 건 네 노력이 부족해서 그런 거 아닐까?
너 지금 나랑 해보자는 거냐? 요즘 돈 번다고 눈에 뵈는 게 없지?
그러게, 네가 실놀이 따위 왜 하냐고 쓸모없다고 했는데 그걸로 돈을 벌 거라 누가 상상이나 했겠니? 덕분에 클래스 강의도 다니고 전자책도 집필 중이라 요즘 바빠서 정신이 없다.
아니, 자기 개발 열심히 한 나 같은 사람도 취직이 안 돼서 돈을 못 버는데 너같이 무능력한 인간이 그깟 뜨개질 실놀이로 돈 버는 건 세상 이치에 안 맞잖아. 너 같은 것도 돈을 버는데 왜 난 백수냐고?
내가 무능력한 인간이라고 누가 그래? 잘 쉬면서 스트레스 관리하는 것도 능력이야. 넌 네가 회사 생활을 진짜 잘한 줄 아니?
당연하지. 우리 팀에서 나만큼 일 잘하는 사람 없었거든?
그럼 널 왜 잘랐는데? 회사에서 필요한 인재면 절대 안 자를 텐데.
그래서 내가 지금 일을 못했단 거냐?
내가 그 회사에 있질 않았으니 일은 잘 모르겠지만 너가 사회생활을 주옥같이 한 건 확실한 것 같은데?
그런 거 아니거든. 회사가 어려워져서 어쩔 수 없이 내 발로 내가 나온 거라고.
아니 좀 전엔 해고당했다면서 지금은 네 발로 나왔다고? 그게 뭔 개소리래?
어?
거짓말도 똑똑히 하는 거야. 바로 걸릴 거짓말을 왜 하냐? 그리고 이렇게 네 능력이 좋다고 생각하면 네 능력으로 재취업을 해. 네가 호박씨 깠던 친구한테 도움받을 생각하지 말고.
안 뭐가? 너 아니었으면 서영이 삼촌 회사에 들어갈 수 있었는데 네가 서영이한테 나랑 한 얘기 까발려서 취직기회 물 건너갔잖아. 나 지금 자기 개발하느라 돈도 다 써서 서영이만 믿고 있었는데 이거 어떡할 거냐고. 너가 책임질 거야?
내가 널 왜 책임져? 난 애들한테 사실만 말했을 뿐인데.
아 됐고, 그냥 깜짝 카메라였다고 애들한테 다시 말해. 애들 반응이 어떨지 궁금해서 한번 속여봤던 거란 말하라고.
싫은데? 네 말대로 넌 자기 개발 열심히 하고 미래를 위해 꾸준히 정진하는 애니까 능력이 좋으면 기업에서도 널 알아봐 주겠지. 그러니까 열심히 구직 활동이나 하렴.
구직 활동을 하고 싶어도 돈이 있어야지. 당장 생활을 못할 정도인데 어떡하냐고.
그러게 너한테 생각 없이 돈 쓰라고 한 사람 있어? 그걸 왜 나한테 말하는데? 난 지금 돈 버느라 바빠서 너랑 한가하게 수다나 떨 시간 없으니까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난 모르겠고 네 알아서 살아. 안녕.
야, 야!